합시다. 오늘은 우리 열왕기상 15장 25절에서 32절 말씀 우리 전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큐티했던 본문은 남왕국에 관한 내용들이 모여 있었잖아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그리고 아비암, 그리고 아비암의 아들이었던 아사왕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봤었는데, 오늘 본문은 북왕국으로 이렇게 뛰어넘어왔어요. 북왕국의 그 카메라가 북왕국으로 비추고 있거든요. 이제 그 북왕국의 나답부터 아합까지 이제 6명의 왕들이 이제 등장하게 될 건데요. 나답, 바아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그리고 아합 이렇게 이어지는데, 가장 우리가 중심적으로 봐야 될 그 인물이 누구냐면 오므리 왕조가 들어서고 나서 오므리의 아들이었던 아합 왕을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북왕국의 시작은 여로보암으로 시작되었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여로보암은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제단을 만들었고 우상을 만들어서 이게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님부터 멀어지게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로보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주셨는데, 그것도 함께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펴봐야 되거든요. 그 내용들을 한번 봅시다. 25절을 보면 유다의 왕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이렇게 시작되잖아요. 어제 만났던 유다의 아사왕이 통치한 지 2년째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됩니다. 그런데 그 통치 기간이 되게 짧죠. 2년밖에 안 되는데, 사실 2년도 안 돼요. 1년 몇 개월인데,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물론 연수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았냐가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짧은 이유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봐야 되거든요. 여러분 26절에 보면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렇게 성경은 그를 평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아사왕은 어땠어요? 어제 여러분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한 왕이었더라. 여호와 앞에서 온전하더라. 이렇게 평가했잖아요. 근데 나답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죄 중에 행한지라 <laughs> 이렇게 평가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답도 여로보암처럼 하나님의 판단이 뭐냐면 악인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그는 그의 아버지가 아니죠. 그의 할아버지 여로보암의 길을 걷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떠나 범죄하게 만드는 똑같은 일을 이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범하게 되거든요. 여로보암은 처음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우실 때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메시지를 주셨거든요. 여러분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께서 그 선지자를 통하여서 옷에 10조각을 나눠가지고 12조각으로 만들었는데 10조각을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에게 주면서 너의 나라를 견고하게 할 테니까 너는 다윗의 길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다윗의 길로 가지 않고 여로보암은 그 명령을 따르지 않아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듣게 되잖아요. 나답도 다윗의 길로 가는 게 아니고 여로보암의 길을 걷게 되는 것이 문제였거든요. 여러분 27절에 보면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에 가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 기브돈 지도 한번 볼까요? 요 화살표 해놨는데 좀 지도가 좀 복잡한데 여러분 유다와 이스라엘 그 사이에 이스라엘 지역이지만 사마리아 밑에 보면 화살표, 목사님 화살표 해놨는데 보면 기브돈이라고 있죠. 요 지역에 전쟁터에 나갔는데 그의 부하가 배신하여서 그를 죽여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왕을 죽이고 스스로가 왕이 되거든요. 그 사람이 바로 나답을 암살한 바아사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여러분 영화에서나 볼 사건들이 북왕국에서는 일상인 거 아세요? 서로가 서로를 죽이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데 오랫동안 왕좌를 지킨 사람은 오므리 왕조에 있었던 아합 왕이에요. 아합 왕이 좀 길게 지켰고 나머지 왕들은 정말 얼마 통치를 못해요. 서로 막 배신하고 죽이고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거든요. 여러분 열왕기상 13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일이 여로보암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죄가 우상숭배 플러스 하나님이 세우지 않았던 제사장들을 세워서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만든 죄 플러스 단과 베델의 제단을 만든 것을 말하거든요. 그 죄 때문에 여로보암이 끊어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지금 성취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어제 본문을 살필 때 아사왕도 훌륭한 왕이었지만 그의 왕좌가 견고한 이유가 뭐였어요? 무엇이었어요? 오늘 발음이 자꾸 안 되네. 무엇이었어요? 그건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사 왕은 다윗의 그 은혜라는 우산을 쓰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 다윗의 언약이라는 우산 때문에 르보암도 아비암도 비를 피할 수 있었다고요. 그런데 여로보암은 처음부터 하나님과 상관없는 길을 걸었단 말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결국 그의 왕가를 멸절시키겠다라고 선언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윗 왕가와 르보암의 다윗 왕가와 여로보암의 왕가가 180도 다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싶고 여러분은 어떤 가정을 이루고 싶은가요? 여로보암의 길을 가고 싶습니까? 아니면 여러분 다윗의 길을 가고 싶습니까? 여로보암으로 시작된 북왕국은 계속해서 서로를 서로를 죽이는 역사가 일어난다고 했잖아요. 남유다의 역사는 345년이에요. 이 긴 시간 동안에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그 왕들이 어느 왕조인지 알아요? 다윗 왕가였어요. 그런데 210년이란 더 짧은 시간을 가졌던 역사를 가졌던 북이스라엘은 다른 왕조가 9번이나 생겨나고 망했어요. 남유다는 다윗 왕가가 계속해서 견고하게 이어졌는데 북왕국은 9번이나 바뀌었단 말이죠. 그리고 망하는 내용이 뭐냐면 19명의 왕 중에 7명이 반역에 의하여서 죽어버려요. 왜 그러냐면 모두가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자기 욕망을 따라서 살아가는 거예요. 반면에 유다는 19명의 왕이 지나가게 되는데 그 중에 8명이 하나님 앞에 신실한 선한 왕들이었어요. 말씀이 있으면, 은혜가 있으면 어제 아사 왕처럼 여러분 우리도 내 가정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했잖아요. 목사님은 늘 그렇게 소망하고 있는 게 뭐냐면 목사님이 사역지에서 이렇게 지나간 그 자리에서 아사와 같이 다윗의 길로 향하는 사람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시작도 과정도 좋아야 하겠지만 바라기는 마지막에 빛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그 마지막이 정말 빛나고 그 마지막이 최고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좀 되어줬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그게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의 은혜라는 우산을 쓰지 않으면 우리가 세상에는 비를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최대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한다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 앞에서 내가 살아가려고 하나님 앞에서 부단히 노력하고, 그리고 노력한다고 해서 말씀이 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하고 은혜를 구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내 손을 잡아서 확 당길 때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믿음의 그 높이가, 키가 또 한 번 자라게 되고, 또 하나님 안에서 비를 피하면서 견디다가 인내하다가 하나님께 또 손을 훅 잡아당기면 또 그때 또 커 나가는 거거든요. 이런 과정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그래서 이런 큐티의 시간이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29절에 보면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로보암의 왕가는 멸절되었어요. 사라져 버렸어요. 바아사가 이 여로보암의 왕가의 모든 사람들을 다 죽여버렸어요. 정말 잔인한 일이 일어났죠. 근데 성경은 이 일이 여로보암의 죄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걸 주목해야 되거든요. 사실 나답의 죄만 해도 그냥 심판받아 마땅하거든요. 나답도 여로보암과 똑같은 길을 걸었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여로보암의 죄 때문에 심판하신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걸 여러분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내용이거든요. 30절에 보면 이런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라고 역사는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의 언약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우산 안에 있었던 다윗 왕가와 여로보암을 시작으로 우상 안에 있었던 이 여로보암의 길의 끝이 이렇게 여러분 달라지고 있어요. 우리가 이 열왕기서라는 이 역사서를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이걸 기억했으면 좋겠거든요. 여러분, 유다가 그렇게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면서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에 의해서 다 쫄딱 망하고 포로로 끌려갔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안전하게 하나님이 지켜주셨거든요. 그리고 70년이라는 포로 생활을 마치고 다시 왔을 때 또 하나님은 우여곡절 끝에 그 예루살렘을 다시 성벽을 건축하게 하시고 성전을 올리게 하셨단 말이죠.
여러분, 이게 뭐 때문인지 아세요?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의 그 언약 때문이거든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을 지탱해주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힘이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살아낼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삶의 과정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선의로 행했던 일에도 꼬임이 있을 수 있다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답답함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때 여러분 많이 고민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많이 고민하면서 하나님 말씀 앞에 서야 할 것 같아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참 만만치 않거든요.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목사님도 되게 개인적으로 고민이 많아요, 요즘은. 그래서 막 그 한순간에 머리가 되게 복잡한 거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목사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줬어요. 여러분도 이제 목사님을 <laughs> 집중해 가지고 기도할게. 여러분도 이제 하나님, 배 목사님 마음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응답을 빨리 해달라고 이렇게 하면서 제 안에서 머리가 정리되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 생활의 모든 것은 다 열매거든요. 열매. 하나님의 은혜에는 반드시 열매라는 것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르호보암의 길이 아니라 다윗의 길을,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순종하고 살아내게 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믿음의 열매들이 있거든요. 그런 열매들을 하나님 앞에 정말 올려드리는 그런 삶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제 10월이잖아요. 10월도 이제 금방 갈 건데, 그리고 11월, 12월, 이제 두 달만 있으면 또 23년도가 또 끝이 나게 돼요. 물론 하나님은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시기 때문에 이런 연수가 사실 하나님께는 필요가 없으시죠. 그런데 우리에게는 일단은 세상이란 환경 속에서 이런 연수가 주어져 있는데, 시작과 그리고 끝이 있는데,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가에 대한 그 계수함에 있어서의 그런 신앙인들의 자세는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이 두 달이 살짝 넘는 이 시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말씀 앞에 내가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열매를 올려드릴까에 대한 고민함이 이 큐티를 하면서 여러분 정리 한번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어제 여러분 숙제 내준 거 한번 해봤어요? 열왕기서 저자처럼 내 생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객관적으로 한번 기록해봤어요. 나중에 여러분 읽으라 하기는 않겠죠. <laughs> 여러분들 준비하면서 한번 다시 한번 안 하는 사람들은 해보고, 오늘도 내 삶의 그 열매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여러분들 이 큐티하면서 그런 시간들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와, 오늘은 오랜만에 많이 들어왔네요. 우리 선진 선생님, 김효쪽 집사님, 야베스 연우, 시우리, 은영 집사님, 예묘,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기쁨이었습니다. 우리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 내일 우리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불금 때 보도록 합시다.